견과류? 견과류 향이 살짝 느껴지는데?
퇴근하실게요.
정원이 궁금하다. 정원으로 나왔어요. 우와, 일로 내려가 보자. 아, 너무 예쁘다. 숲의 요정님의 집인가 봐. <laughs> 요정님. <laughs> 숲의 요정님 집이, 집에 다 왔다. 이런 정원을 가져야겠어. <laughs> 이런 정원을 가져야겠고 어제 그 카페 같은 카페를 차려야겠어. <laughs> 내가 어저께 시작!
그러세요.
<laughs> 아, 진짜?
어려워. 어?
<laughs>
아.
오, 오, 맞아. <laughs> 음, 자리를 만들어주고. 와. 엄청 많네.
어, 여기서 다 도와주셔가지고 생각보다.
음.
이게 다 신작이야?
너 다, 어, 다 신작이야. 너 다 처음 봐, 지금? 실제로?
당연하지. 언니 그저께 끝내서 보냈는데 내가 어떻게 봐.
어때?
이게 영상으로 하면 좀 어두워 보였는데 훨씬 밝고 좋네.
아, 여기 조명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.
화사하다. 응, 좋은데?
작업복을 입어볼게.
어, 이제 볼 수 있겠다. 어, 귀여워.
아.
벌써 팬이 찾아왔네.
지금 조금 그려놓고 내일 좀 짧게 그려야 되고 그 밑에 부분 오늘만 조금 해놓고 가야겠다.
어, 오케이.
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.
어, 너무 잘 나온다, 이거.
그니까.
그래, 핸드폰이다. 이거는 확대도 못 하죠.
그니까.
후회하지 않고. 이거 대박. 귀여운데?
응.
그러면 핑크색을 만들어야겠다. <laughs> 제 재료고요.
왜, 왜?
예뻐.
일 다들 되게 빨리 한다.
응.
금방 끝나겠어.
어, 예쁜데?
응, 예뻐.
저 아가씨 예쁜데?
저것이랑 잘 어울려.
<laughs> 어.
바란스 있어, 저 아저씨.
어, 바란스가 지금 딱 가운데다가 딱 들어갔네, 이제. 곤약 넣고, 두부 넣고, 팔 번이 무. 너가 맛있겠다고 한 거 무. 크흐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반찬, 반찬을 주네.
화이팅! 근데 아주 걱정한 거에 비해 공간도 괜찮고,
뭐, 뭐 때문에 걱정했어?
그냥 실제로 안 가본 데여서 천장이 되게 낮다 그러고 막 조명이나 벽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다고 그런 거에 비해 생각보다 괜찮았다. 아, 하여튼 그래서 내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이 모든 것이 오늘 화방에서 작업복 산 거, 산, 사고 만족도가 높아서 약간 자신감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. 계속 신경 쓰였거든.
잘 샀어.
음.
맛있겠다. 맛있겠다. 맛있겠다.
짜장이랑 이거 스치고.
어떻게 숙소를 삼백 년 된 당고집 옆에다 잡았어?
그러니까 말이야. 누가 잡았어 대체.
음.
응?
쭈쭈쭈, 쭈쭈쭈. 나 옛날에 고등학교 때 한창 막 녹차 아이스크림 처음 나오고 막 그랬을 때 진짜 녹차에 미쳐가지고 녹차 아이스크림 파는 서울에 있는데 주말마다 차- 다 가서 먹어보고 막 그랬거든.
응.
얼마 전에 고등학교 동창이 연락 와가지고 너 아직도 녹차 좋아해? <laughs> 이렇게 물어본 거야. 그래서 그게 기억이 났어 갑자기.
응.
언니는 딱수가 달랐구나.
되게 기억에 남았나 보다, 그게.
왜, 왜, 왜?
나 지금 고등학생으로 돌아왔어. 보경아, 나 아직 녹차 좋아한다.
우리 내일 또 사 먹자.
<laughs> 그래.
그지?
네, 또 먹자.
야.
<laughs> 웃겨서 못하겠다. 일단 코앞에, 일단 코앞에 대봐. 냄새부터 느껴볼게.
맞습니다.
냄새 안 나는데? 아니야. 어? 아우 냄새 안 난다고 말하는 순간 지금 고소함이 느껴졌거든? 견과류 향이 살짝 느껴지는데? 아닌가? 아무것도 없는 거야?
아니, 더 오지 마.
아무것도 없지 지금.
있어.
있다고.
더 벌려, 더. 줘봐요.
어? 음, 딱딱하게 그거한 거야?
응?
딱딱한 큰 게 그거예요. 음? 음? 음?
뭐, 나 보여?
야, 이거 어렸을 때 부산 가는 무궁화호에서 먹었던 맛밤 맛인데. <laughs> 음, 재밌네. <laughs> 이것도 달지 않아.
나 보여? 혹시?
<laughs> 아니, 아무것도 안 보여. 나 심지어 눈을 감고 있어.
눈 마주치고 있는데, 나 지금? 벗어, 벗어.
삼 대인가? 검은콩 우유 유행했던 거 알아?
응, 응.
우리나라에서? 검은콩 우유 유, 유행할 때 모든 브랜드별로 검은콩 우유 다 찾아 헤매서 먹어보던 그때가 떠올라. 그 맛이야. 검은콩 우유를 처음 먹었을 때의 그 감동.
검은콩이니까.
흑임자야, 이 자식아.
근데 그런 검은, 검은 그런 <laughs> 검은, 검은 그런 음식이 주는 그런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그런 감동?
야암동.
감동이 있어. 응. 아, 근데 너무 맛있는데 이 또 맛있는 걸 내일 똑같은 걸 사 먹어야 될지 새로운 걸 도전해야 될지 너무 고민되네. 그러면 다 먹으면 되지. <laughs> 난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아니야?
자꾸, 자꾸, 쟤 지금 입 막아.
야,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닌가? <laughs> 괜찮지 않아? 야, 이거 구십 년대.
야!
야, 이 루즈 이제 여기까지 바르는 거지. <laughs> 어떤 스타일. 아침밥이라고 하기엔 너무 오후 한 시 아니야?
거의 두 시야.
집까지 좀 걸어다니다가 가야겠다. 오, 잘 골랐어. 생선 들어있어. 음. 빈티지 거리가 시작됐다. 그때 우리 여기 와서 이렇게 그냥 쭉 걸으면 된다고 했는데 낮에 걷기 시작했는데 끝까지, <laughs> 끝까지 갔더니 밤이 된 거야.
했었잖아.
여기 관광한 사람은 우리밖에 없다. 집이 예쁘다.
응.
집 주인이신가? <laughs> 되게 뿌듯해 하시는데? <laughs> 내 집 예쁘지? <laughs> 내 거야. 무조건 맛있다, 그치?
응.
시원하기만 하면 되니까.
맞아. 먹어봐.
<laughs> 이게 뭐야? 음.
우유.
음.
시원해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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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, 나왔다. 온다, 온다.
티슈 한 장씩 가지세요.
아, 할로윈 시즌.
아, 이거.
<laughs> 너무 귀여운데?
어, 둘이 다르네.
어. 어, 혹시 약간 비슷하게 생긴 걸로 골라주신 거 아니야?
귀여워. <laughs>
<laughs> 음. 음. 음.
그렇지, 이렇게 잘 어울려?
맛있는 데 데려갈 거 아니야? 응. 해가탕 먹는다는 게 제일 좋으신.
지금 내가 작업복 안 입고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해. 작업복 입으면 좀 뻔뻔해지는 경향이 있거든. 아, 지금 심장이 또 쫄깃했어.
나대지 마.
아. 갑자기 긴장된다.
저 인중 짧아진 거 봐. <laughs>
지금 빨리 작업복을 갈아입으면은 좀 괜찮아질 것 같거든? 올라가서 내가 카운터 쪽으로 빨리 숨을 테니까 작업복 좀 갖다 줘.
음,
<laughs>
다 바꿔 들어가게?
어, 너 어슬렁거리면은 괜히 좀 그렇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작업복 입으니까 괜찮아? 안 괜찮아 보이네? 왜 그래? 아마추어처럼?
물감도 만들어야 되는데 못 나가겠어. 근데.
바쁘신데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음, 음. 이소가시, 이소가시야 도코로.
忙しい、忙しいところ、忙しいここまで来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지금 다 젖었어. <laughs> 땀에 흠뻑 젖었어. 근데 긴장해서 어쩔 수 없어.
감사.
아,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이렇게 선물을 또 이렇게.
애기, 애기 선물을 많이 주셨어.
음.
귀여워.
귀여워.
퇴근하실게요. 어?
오늘은 유알콜로 간다. <laughs> 유알콜로 간다.
오지 마세요.
처음 먹어봐. 어.
아,
소감 끝이야?
아니야, 아까 뭐 긴장, 긴장하고 막 되게 막, 어, 이렇게 감격해가지고 눈물 터진 분 있었잖아.
어.
어, 그래서 <laughs> 어, 이러면서, 음, 그래서 진짜 아무렇지 않은 척, 음, 네, 감사합니다. 그런데.
도쿄 바리스타 챔피언십.
에?
도쿄 바리스타 챔피언십 꼴등.
에?
<laughs> 불친절.
안 먹을 거면 나가세요.
<laughs> 당고 먹을 생각뿐인 김지원이었다.
아니었다.
빠진 거 없는지 잘 챙겨.
너나 잘해.
이슬로.
<laughs>
<laughs> 두 번째 캐리어가
갔다 갔어.
가셨습니다.
가자.
<laughs>
지금 맡기고 찾으면 갑자기.
당고 사냥꾼. 오늘의 당고는 지금 먹을 당고, 기차에서 먹을 당고, 집에 가져갈 당고. 이건 뭔가 꿀, 꿀인데 후리카케가 들어있는 건가?
후리카케 있는 아 흑임자 누구예요?
아, 나 잘못 고른 거 아니겠지?
진짜 맛있다.
아, 잘못 샀어.
그냥 먹어보자. 이거 먹어. 마지막에 이걸로 마지막에 이거 무슨 냄새야?
산초, 산초. 추어탕에 들어가는 산초.
어, 언니. <laughs>
<laughs> 이걸로 입 씻어.
원래 이거 케첩 베이스 하는 다음에 소스.
화구 박스를 샀답니다. 아주 마음에 드는 화구 박스를 샀답니다. 저는 아주 멋진 화구 박스를 쓰는 <laughs> 한국에서 가장 멋진 화구 박스를 쓰는 작가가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짜증난다고?
아, 정신.
<laughs> 완전, 완전 상큼한 케첩 냄새 난다, 그치? <laughs> 나 지금 그치라고 했어? <laughs> 누구한테 말한 거야? <laughs> 그치, 여러분. <laughs> 대왕 스파게티 먹어보기. <laughs> 다시 비벼줄래? <gasps> 너무 맛있, 맛있겠다. <laughs> 이건 진짜 파마산 많이 뿌리면 맛있잖아.
음!
You want parmesan?
음! 야, 파마산 보니까 완전 훨씬 맛있어졌어. 완전 다른 음식이 됐어.
아니기만 해봐라.
다른 음식 됐어, 안 됐어?
맛있죠?
<laughs> 그치? 야, 너랑 나랑 왜 똑같아, 근데 지금? 아니, 왜 유니폼이야 똑같아? <laughs> 이게
어떤 일이죠?
돈키호테 털다가 집에 못 갈 뻔했거든요. <laughs> 내가 일단 한 입 먹고 줄게. <laughs> 아, 김이 되게 부드러워. 먹어봐, 먹어봐. 어, 야, 얘 김 다 먹는다. 김 다 먹는다. 야, 나 지금 하나, 둘, 셋. 파이팅!
まもなく品川に到着いたします。
안전하게 비행기까지 가져갈 수 있지?
品川を出ますと、次は。
왜 그러는데? 어떡해?
땀 찍힐 것 같지? <laughs> 그렇게 하면 찍힐 것 같은데? 땀이 주룩주룩?